원목사와 성경읽기 에스겔 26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에스겔 26장 함께 읽겠습니다. 에스겔 26장은 두로가 받을 심판입니다. 11째 해 어느 날 초하루에 여호와 말씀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했으니 내가 충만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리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너 티끌을 그 위에 쓸어버려 맨 바위가 되게 하며 바닷 가운데 그물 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라. 주의 말씀이라. 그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요 들에 있는 그의 딸은 칼에 죽으리니 그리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지금 하나님이 두로, 그렇죠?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은, 그렇죠? 우리가 지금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다 박살내고 두로는 여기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지금의 레바논 지역이랍니다. 레바논, 두로. 근데 두로 시돈이 사실 이 조그만 것 같아도 엄청난 무역의 중심지입니다. 그러니까 두로 시돈이 그 당시 어마어마한 무역으로 아주 돈을 진짜 끌어모아서 많이 벌었던 그런 나라거든요. 다시 한번 좀 볼까요? 지도를 보면 여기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렇죠? 두로가 여기죠. 아십니까? 이 지도는, 그렇죠? 솔로몬 성전 질 때, 솔로몬 성전 건축할 때 두로에서부터 백향목을 욥바로 갖고 와서 예루살렘 성전 건축한 것. 그만큼 두로가 찬란한 도시. 그러니까 백향목이 얼만큼 많은지 그걸 가지고 솔로몬 성전 때 이렇게 바다로 운행했던 것. 이게 그 지도거든요. 그러니까 두로가 참 놀랍죠. 그러니까 두로의 또 하나의 그림을 보면, 자, 두로가 여기입니다. 여기. 이 전부 다 백향목 같은 나무고, 이 갈릴리 호수고, 그렇죠. 그래서 이 두로는 이렇게 무역이 발달됐다. 참 많이 무역이 발달된 이런 것. 자, 우리가 한번 이 두로는 그러면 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가? 이거는 우리가 참 세상 사람들은 왜 망할 수밖에 없는가? 왜 흥할 수밖에 없는가? 자, 우리가 25장을 보면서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때 하나님이 어떤 관점이라고 했습니까? 아브라함의 축복의 관점이에요. 아브라함에게 너를 축복한 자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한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라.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clears throat> 두로. 자, 11째가 뭡니까? 그쵸? 2차 침공. 요야긴 왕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11째. 11째. 그러면 이 시드기야 왕은, 그렇죠, 끌려간 다음에 11년 통치했으니까 이제 거의 예루살렘도 멸망할 즈음입니다. 3차 침공이 임박했던 그때 초하루, 어느 날 초하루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 너 두로에서 말하라. 자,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했다. 예루살렘. 두로가 예루살렘에서 말하는 겁니다. 야, 예루살렘 성문이 드디어 깨졌네. 황폐했네. 그러니까 그가 황폐했으니까 내가 충만을 얻으리라. 두로가 뭐 잘못했어요? 예루살렘 망한 거 보고 막 박수면서, 야, 저가 망하니? 야, 우리가 이제 부흥할 거야. 우리가, 그러니까 예루살렘 잘돼 하나님 백성이 잘못되는 것을 보고 박수치면서 저들이 망한 것이 우리의 유익이라고 느꼈던 두로, 하나님이 내가 너를 대적해서 내가 너를 심판해버리고 너를 노략거리 만들고 너희 딸을 다 죽여버릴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 여호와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왕들 중에 왕, 즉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북쪽에서 말과 병거와 기병과 군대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누굴 쳐요? 두로를 치게 할 때 그 들에 있는 너희 딸을 칼로 죽이고 너희를 치고 사다리를 세우며 토성을 쌓으며 방패를 갖출 것이요 공성틀을 가지고 네 성을 치며 도끼로 망대를 찍을 것이요 말이 많음으로 티끌이 너를 가릴 것이며 사람이 무너진 성 구멍으로 들어간같이 그가 네 성으로 들어갈 때 그 기병과 수리와 병거의 소리로 말미암아 네 성에 진동할 것이며 그가 그 발굽으로 네 모든 것을 밟을 것이며 칼로 네 백성을 죽일 것이며 네 경한 석상을 땅에 엎드려질 것이며 네 재물을 빼물 것이며 네가 무역한 것을 노력할 것이며 네 성을 할 것이며 내가 기뻐한 집을 무너뜨릴 것이며 네 돌과 네 재목과 네 흙으로 다 바다 물 가운데 던질 것이라. 내가 네 노래를 그치게 하고 네 수금소리를 다시 들리지 않게 하며 너를 맨바위가 되게 한즉 그물 말린 곳이 되고 다시는 건축되지 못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뭡니까? 하나님이 내가 야 예루살렘 멸망을 박수치고 있어? 이 바벨론은 내가 쓴 도구야. 내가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을 너에게 보내어서 온 군대로 너희 땅을 쓸어 버릴 거야. 뭐 때문에? 이 두로가 무슨 죄 때문에요? 그렇죠. 예루살렘 성벽, 예루살렘 성전이 허물어지니까 박수치면서 야, 성벽 무너졌네. 성문이 무너졌네. 그러니까 저들이 황폐했으니까 우리는 놀랍게 부흥할 것이다. 그 한마디에 그런 하나님의 백성을 업신여김에 하나님이 심판해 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 여호와가 이같이 두로에 말씀하시며 네가 엎드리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하지 않겠느냐? 너희 가운데 상한 자가 부르짖으며 죽임을 당할 때 그 바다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조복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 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며 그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항해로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요. 참 너와 너희 주민 바다 가운데 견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왜 멸망했는가? 네가 무너진 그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이며 바다 가운데 섬들이 네 결국을 보고 놀라리라 하였다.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여 내가 너를 주민 없는 성읍과 황폐한 성읍이 되게 하고 깊은 바다 위에 네 위에 오르게 하며 큰 물이 너를 덮게 할 때 내가 너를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내려가서 옛적 사람에게로 나아가게 하고 너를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같이 함께 땅의 깊은 곳 예로부터 황폐한 곳에 살게 하리라. 네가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지 못하는 곳이 되리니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라. 내가 너를 패망하게 하여 다시 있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습니다.
이 도로는 정말 놀랍게도 어마어마한 부유한 해상국가였는데 하나님의 심판을 해서 완전히 멸망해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갔을 때 가나안 여인의 막 그 귀신딸 고사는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초라한 동네가 되고 마는 거예요. 이 말씀의 예언대로. 그러니까 두로가 왜 망합니까? 예루살렘의 문이 황폐하고 깨졌을 때 박치면서 야, 전이 무너졌고 황폐했으니까 우리가 잘 될 것이라는 요 교만, 이런 조롱, 이런 조소, 하나님이 내가 너를 쳐버린다. 하나님이 주권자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이 우리를 조롱할 때 여러분, 그들이 얼마큼 무지함으로 조금 있으면 하나님의 손대시는 것을, 그 인생이, 그 자녀를 손대는 것이 하나님의 손대심을 보는 것을 여러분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손대면 다 없어져 버릴 것들, 아무것도 아닌 것들, 이 생에 조그만 힘을 가지고 하나님 믿는 성도를 조롱하는 것, 그거 정말 정말 무서운 행동입니다. 하나님이 꼭 지킨 약속이 뭡니까? 아브라함에게 했던 약속. 너를 복으로 만드는데 너를 축복한 자를 내가 복주고 너를 저주한 자를 내가 저주하리라. 세상에 예수 믿는 우리를 축복하면 그리 복을 받습니다. 근데 우리를 저주하면 그들은 반드시 저주를 당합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에스겔 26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